어서와. 방탄 처음이지?
Party time 아는 사람 없네. 지루해 앉아있기만 해. 바텐더 뭘 마셔야 해. 그래 그걸로 줘. Cause it's break. 음악 바뀌었네. Uptempo 그래도 난 여전해. Downtempo 아 술은 안 마셔. 그냥 색깔이 맘에 들어. 골랐어. 그때 널 봤어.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 That's the point. 넌 저기서 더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들 뻔한 달라. I see through you. 넌 볼 듯 보이지 않아. Yeah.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봐네. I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이촌동 그 길 아직도 지날 땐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해요. 밤의 공원도 그 햄버거 집도 지하상가 그 덮밥집도. 그럴 땐 이 노래를 초콜릿처럼 꺼내 먹어요. 피곤해도 아침 점심 밥 좀 챙겨 먹어요. 그러면 이따 내가 칭찬해줄게요. 칭찬해줄게요. 챙겨 먹어요.
손 한번 번쩍 들어주세요. 다음 순서. 전정국 한번 정국이의 애창곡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준비한 노래는 자이언티 선배님의 See Through라는 곡입니다. 제가 데뷔 전에 마지막 레슨을 받았었는데 그때 받았던 곡, 레슨을 받았던 곡이 See Through였습니다. 네, 아, 자이언티 선배님을 보시면요, 소리가 굉장히 앞으로 이렇게 톡톡 쏘시는 그렇게 노래를 부르시는데 제가 앞으로 이렇게 모으는 거 못해가지고 많이 혼이 났던 그런 노래입니다.
아는 사람 없네. 지루해 앉아있기만 해.
지루해.
물 마셔야 해. 그래 그걸로 쳐.
Cause it's red.
음악 바뀌었네.
Up tempo.
그래도 난 여전해. I don't tempo. 아술을 안 마셔. 아, 그런 색깔이 맘에 들어. 골랐어. 그때 널 봤어. 빨간 스커트, 빨간 립스틱. 아, that's a point.
That's a point.
난 저기 서서 떠들고 있는 멍청한 여자들과는 달라.
달라 달라.
I see through you. 넌 볼 듯 보이지 않아. 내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봐. 내 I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부족했었나봐. 혹시 한순간만이라도 널 볼 수 있을까. 하루하루가 불안해져 갈수록 희미해져. 사진 속에 너는 왜 해맑게 웃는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별을 모른 채.
I will not let you destroy my world! Chocolate! Chocolate! Chocolate!
Cream and cake and cake, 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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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am and cake, do the ice cream and cake, ice cream and cake, do the ice cream and cake.
호비 형 그렇게 자요? 나 이렇게 자는데?
평, 평범한 삶. 슈가가 이렇게 잔다.
아니, 나 안 자는데?
제 슈가 형이 잘 때 저렇게 자는데.
아, 피곤하네. 자야 되겠다.
어, 자자. 아,
아, 나 진짜 자라고. 아, 이거, 아, 아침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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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아이씨, 가야 돼.
가야 돼. 거, 걸어, 걸어, 걸어야지. 가자.
어, 아, 잠깐.
우와.
정국이 형, 이 형다운 모습을 좀 보여줘요. 이 약간 형, 형의 권능이라고나 할까나? 카메라 치워. <laughs> 정국이 형, 형들은 원래 보통 그런 말 안 하고 되게 너그럽잖아요.
지민아, 나대지 말라잖아.
<laughs> 절망이다.
오늘 이렇게 힘드니. 아.
정국이 형, 오늘 하루 잘 부탁드려요.
그래.
오늘도 형답게 이 동생을 잘 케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
정국아, 카메라, 카메라 끄면 아니라고 했잖아.
안 껐잖아요.
말을 똑바로 들으라고. 웃어? 카, 카메라 들어가면 제대로 해. 정국이 형! 아, 웃지 말라고. <laughs> 아, 카메라 자꾸 이상한. 저 방탄 잘 챙겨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데뷔 전부터 음료수도 잘 사주고, 아이스크림도 잘 쏘고, 형도 힘들 때는 잘 얘기해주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정국! 전정국! 이렇게 잘해줬는데 키 작다고 머리를 쓰다모!
네.
내가 너보다 두 살이 많아! 이 년을 더 살았어! 밥을 이천백삼십 그릇 더 먹었다고! 아!
그때가 언제죠?
이 자식이!
기억 못하시는 건가요?
형이 너무 친근하고 좋으니까요.
아.
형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형이. 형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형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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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기 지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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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짓을 하면은 귀엽네요.
갈래요.
맥반석 계란. <laughs> 뭐가 맥반석 계란이야?
제 얼굴이요.
<laughs> 왜 이렇게 탔어요?
그 맥반석 계란은 그냥 까놓으면 이렇게 알죠? 탁 네. 새까맣게 탄 거.
비용 생방해 생방이에요. <laughs>
나 그대에게 <laughs> 드릴 말 있네.
나 하지마.
비형 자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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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비형이 한마, 한마디도 안 해요. <laughs>
생방이야?
생방. 인사, 인사해요, 빨리.
와, 일어나자마자 귀여운 척하네.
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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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빨리, 와, 빨리, 아, 이거 언제, 빨리, 와, 빨리, 빨리, 이거 어떻게? 야, 빨리, 빨리, 야,
Able to defend, been blasting M Cs like a baseball bat. I break you down to your knees. It's all the faders, capture all invaders. If you see a sucker, cut 'em. Don't like perpetrators. If you see a sucker, cut 'em. Don't like perpetrators.